김장환 목사의 인정을 받지 않으면 교계 지도자로 등극하기가 어려워요.
음.
김장환 목사가 원로원의 그 어떤 의장격이어서 그 인정을 받아야 기독교 차기 지도자가 되는 건데, 맨 처음에는 이북에서 피난 내려온 반공 보수 목사들이 이제 그 역할을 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명성교회 김삼환 목사가 했고, 왜냐하면 티케이 세력 중에서 후계자를 골라야 되니까.
어. 그걸 했고. 음. 음, 음. 근데 세습 문제 때문에 너, 떨어져 나가갖고.
예. 근데 세습 문제 때문에 떨어져 나가니까 지금은 누가 할까 하다가 당장은 하지만 지금은 아마도 온누리교회 이재훈 목사가 보수 진영을 갖다 나름대로 대표하는 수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밑에 행동대장으로 전광훈을 썼다가 전광훈이 말썽을 부리는 바람에 쫓아내고 손현보를 썼고, 이제 손현보는 지금 상황에서는 야, 일단 실패했다.
어. 행동대장이었죠. 어. 세이브 코리아. 실패했죠.
예, 보수 정권을 지킨 건 실패했다 해서 이승만 아카데미를 만들어서 교육사업에 힘을 쓰고 있는데, 예, 그게 이제 심하보 목사가 이제 거기에서 빈틈을 노려가지고, 어, 맞아, 내가 그럼 이어받아서, 예, 이번에 오스탄, 예.
그게 리박하고 연결되는 건가? 아, 아 이번에 이번에 그 모스탄이 찾아갔던.
나는 기도해준 죄밖에 없어. 그게 대한민국의 위법이라면은 뭐 공산당 나라보다 더한 나라요. 왜 아멘 안 하지?